이 단원 비례식과 비례배분 이십육 쪽 삼 번 문제를 풀어봅시다. 이 문제는 주어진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는 문제군요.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 선생님과 함께 차근차근 알아봅시다. 첫 번째 문제부터 함께 살펴봅시다. 오분의 일 대 삼분의 일과 같이 분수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네, 맞습니다. 각 항에 두 분모의 공배수를 곱해야 합니다. 두 분모 오와 삼의 최소 공배수인 십오를 곱하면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낼 수 있으므로 첫 번째 문제의 빈칸에 들어갈 수는 십오와 오입니다. 두 번째 문제를 살펴봅시다. 영 점 오 대 영 점 육과 같이 소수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네, 그렇습니다. 각 항에 십, 백, 천 등을 곱해야 합니다. 두 소수 영 점 오와 영 점 육에 십을 곱하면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낼 수 있으므로 두 번째 문제의 빈칸에 들어갈 수는 십, 오, 육입니다. 세 번째 문제를 살펴봅시다. 사십 대 이십사와 같이 자연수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네, 맞습니다. 각 항을 두 수의 공약수로 나눠야 합니다. 두 수 사십과 이십사의 최대 공약수 팔로 나누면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낼 수 있으므로 세 번째 문제의 빈칸에 들어갈 수는 팔, 오, 삼입니다. 여러분, 이처럼 두 분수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려면 각 항에 두 분모의 공배수를 곱해야 하며 소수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려면 각 항에 십, 백, 천 등을 곱해야 합니다. 그리고 자연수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려면 각 항을 두 수의 공약수로 나누어야 합니다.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